여기는 춘향도령.
집도 무덤도 이렇게 북쪽으로 있습니다. 건너편이 어딜까요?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아, 이 강화도는 한강하구의 가장 끝 지역에 있는 곳입니다.
안 돼.
무서운 데를 걸어가야 돼.
네, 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역사교육과 이삼학번 최혜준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오늘 디엠지 현장 체험학습을 하면서 생각보다 북한이 저희와 굉장히 가까이 있고 이런 통일 의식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깨닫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구도연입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이런 곳을 제가 처음 와봤는데 여기 앞에가 북한이라고 하니까 어, 너무 좀 신기하면서도 마음이 좀 많이 찡한 거예요. 왜냐면 한 다리 건너면은 사실 바로 북한인데 못 만나고 있다는 게 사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쪽을 건너올 때 거리가 사실 봤을 때 너무 가까워 보이는데 이쪽으로 건너오지 못하고 거기 계속 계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생각을 하다 보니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얼른 저는 통일이 되길 바라고 기도를 많이 할 거고요. 얼른 저기 있는 북한 주민들과 얼른 통일이 돼서 좋은 나라가 됐으면 좋겠는 바람이 큽니다.